연일 비가 오는 가운데 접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올해도 작년과 동일하게 썰프레아와 블루헤븐 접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썰프레아 접수를 채취를 해왔습니다. 채취 후 접수를 다듬습니다. 4개 놓습니다. 5개, 6개 정도 이렇게 칼이 일단 잘 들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한쪽을 1.5cm 정도를 단면을 잘라주고 반대편을 뒤집어서 1mm 정도를 잘라줍니다. 이렇게 사선으로 이거 한 1.5cm 정도 이렇게 생장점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줍니다. 대목 성장점하고 생장점하고 접수 생장점을 이렇게 맞추는 작업을 합니다. 예, 맞추는 작업을 하고 접목 테이프로 감아줍니다. 다음번은 확실히 붙여주고, 다음번은 접수가 자라는데 문제가 안 되도록 대목의 가지 부분을 잘라줍니다. 지속해서 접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접목용 테이프를 용도에 맞게 잘라서 사용을 합니다. 칼집을 내서 이렇게 반을 자릅니다. 반을 자른 다음에 한 장을 더 냅니다. 하나, 둘, 셋, 이렇게. 원장을 칼질을 해서 반으로 잘랐고 반 자른 거를 3등분을 했습니다. 지속해서 접목 작업을 계속하고 나중에 접목 결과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꿈이었습니다.